고난주간 닷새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관련 있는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 빌라도, 그리고 군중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가 지난 나흘 동안 살펴보았습니다. 누구도 예수님과 함께하지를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그 몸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은 그 마음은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위기가 찾아올 때에 그들이 생각하던 그런 기대가 물거품이 되어 갈 때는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한 무리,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했던, 동행했던 한 무리를 성경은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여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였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빌라도로부터 사형 언도를 받고 골고다를 향하여 갈 때에 참으로 외로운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울면서 따라갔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7절에 의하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뒤를 따라 많은 사람들이 그 뒤를 따라가는데 그 중에서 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큰 무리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통곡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참으로 슬퍼하였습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의 죽음이 자기들의 죄를 위한 죽음이라고 하는 이 영적인 지식에는 아직까지 도달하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럴지라도 그들은 적어도 예수께서 지금까지 하신 일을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 가르침을 생각해보면 바로 울음이 나오지 않을 수 없는, 그래서 예수님의 뒤를 통곡하면서 따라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여인들이 그 뒤를 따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6시간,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그 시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켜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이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비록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6시간 내내 지켜보고 있었지만은 그들은 바로 그들의 눈을 예수님의 그 죽음의 광경으로부터 뗄 수가 없었습니다. 멀리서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 멀리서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가 이 여인들의 충성심을 약화시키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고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가? 우리는 그 당시의 상황을 잘 알 수 없습니다. 어떤 많은 학자들은 아마 그 당시 여인들이 중죄인으로서 처형을 당하는 그 자리에 오는 것을 금했을 가능성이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여인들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공관복음서의 기록에 의하면 여인들은 멀리서 떨어져 있었다. 아마 접근이 어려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슬프고 비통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여인들에 관해서 이 여인들은 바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부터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고, 갈릴리에 계실 때부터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고, 그래서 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 지금 예루살렘까지 왔던 여인들이라 오늘 본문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주 1세기의 상황을 아는 독자들이라고 하면 이 여인들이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와서 함께 있었던 자들이다. 이 말에 굉장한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도대체 여인들이 그 당시의 상황에서 어떻게 여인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다닐 수가 있었는가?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는 이 구절에서 놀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온 지가 주일날 일요일 도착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입성이 일요일 있었습니다. 지금은 닷새가 지나서 금요일 날이 되었습니다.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적어도 닷새 동안의 세월이, 시간이 예루살렘에서 지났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올 때도 며칠이 걸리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오는 그 날짜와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도착해서 금요일이 이르기까지 닷새가 지났다고 하면 상당히 날이 지났습니다. 이 많은 많은 날 동안 여인들이 집에서 남편도 있었을 것이고 집에 아기들도 있었을 것인데 어떻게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오랜 기간 집을 떠나서 있을 수 있었을까? 우리는 그 당시의 상황을 생각한다고 하면 이 여인들의 이런 모습이 도저히 믿기지 않을 정도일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기던 여인들, 이 여인들이 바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왜 그 자리에 있었을까요? 이 여인들은 어쩌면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는 가정을 떠나서 그렇게 오랜 기간 예루살렘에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넘쳐 흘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다른 사람에 관해서는 잘 알 수 있지만 맨 처음 막달라 마리아가 언급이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 그는 귀신 들린 자로서 도저히 사람들과 함께 살 수조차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것도 보통 귀신이 아니라 일곱 귀신이라, 이런 표현으로 그 귀신 들린 정도가 너무나 심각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막달라 마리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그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다른 여인들에 관해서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른 여인들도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에 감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도 극진히 따랐을 것입니다. 이 여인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성경에 이 여인들의 활동에 대해서 잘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 이 한 구절이 얼마나 우리들의 가슴을 울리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갈릴리에 있을 때부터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이다. 갈릴리에 있을 때부터 그들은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다. 지금까지 복음서 저자들은 이 구절을 기록하기 전에 갈릴리에 있을 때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랐으며 봉사했으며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 때에도 함께 있었다고 하는 이런 일에 관해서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여인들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섬기던 이런 모습들이 간단히 기록되어 있을 뿐 성경은 이 여인들의 활동에 대해서 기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여인들을 잘 기억해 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는 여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세계교회의 역사를 보면 그 한국교회의 역사의 중심인물로 기록된 사람들은, 세계교회의 역사의 중심인물로 기록된 사람들은 다 남자들입니다. 극히 일부의 여성을 제외하고는 여성들의 이름은 찾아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한국교회가 움직인 것이 누구의 힘으로 움직여 왔는가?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한국교회 초창기일수록 더 남성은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여성들이 중심이 되었던 그런 교회가 한국교회였고 세계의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배우지 못하고 사람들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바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며 살아갔던 여인들, 그 여인들이 한국교회의 성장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그렇게 부흥을 한 그 기도의 원동력도 여성들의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성들의 이름은 역사의 기록에 거의 남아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과 전혀 다른 눈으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를 보고 계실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랐지만, 진정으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따랐던 사람들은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바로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고 난 후에 새 무덤에 장사를 하게 되었을 때 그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서 그들은 따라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십자가 상에 못 박혀 있을 때 그곳에 있었던 여인들이 또한 예수님을 장사할 때에 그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55절과 56절을 읽었지만 그 뒤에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내려서 장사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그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니고데모도 합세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하는 그곳으로 따라가서 지켜본 사람도 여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남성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와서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하였던 이들, 예수님의 6시간 십자가 상에서의 고통을 지켜본 사람들이었고, 바로 예수님이 무덤에 누일 때, 장사 지내게 되었을 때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바로 여인들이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61절에 보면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하던 사람은 다 돌아갔습니다. 다 돌아갔지만 바로 그곳에 아무도 없는 그곳에 굳게 돌로 무덤의 입구를 막아놓은 그 돌문 맞은편에 앉아서 그 무덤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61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무덤 건너편에서 무덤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앉아 있었다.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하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떠나간 그곳을 떠나갈 수 없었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여인들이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이제 28장 제일 첫 부분에 안식일이 지나가고 이제 새벽이 된 그 미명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던 사람들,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체가 놓여있는 그곳이라도 앉아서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던 여인들, 이제 안식일이 지나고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때 새벽 일찍 그들은 그 무덤을 향해서 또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그들은 무덤을 향하여 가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 예수님의 시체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향할 때까지는 생각하지를 못했는데 무덤을 향해 가면서 그들은 그 예수님의 무덤이 큰 돌로 막혀져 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 여인들의 힘으로 옮길 수 없는 그런 큰 돌로 그 입구가 봉해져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몸에 발을 댈 수가 있겠는가 걱정을 하며 그들은 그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그 무덤 입구가 큰 돌로 봉해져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그들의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것을 향해서, 그 돌문을 향해서 앉아서 마주보고 있었던 그 여인들이었습니다. 완전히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향품을 발라드려야 되겠다고 하는 이 생각 하나로 가득 차 있었고, 그 돌문을 누군가 열어주어야 한다고 하는 이 사실조차도 생각해내지 못할 정도로 그들은 사랑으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완전히 바보가 되어버린 이런 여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여인들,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바보가 되어버린 이런 여인들, 이런 여인들이 쓸쓸하게 죽어가는 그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찬송가 147장은 너는 거기에 있었는가? 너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곳에 있었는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신음할 때 그곳에 있었는가? 예수님께서 무덤에 누일 때에, 장사 지낸 바 될 때, 그때 너는 그곳에 있었는가? 너는 예수님이 부활하는 그 현장에 있었는가? 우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찬송가의 질문에 대해서 내가 그곳에 있었노라고 가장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유일한 무리의 사람들, 그들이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무덤에 누일 때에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는 그 곳에 바로 그 여인들이 부활의 목격자로서 바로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영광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금요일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너는 그곳에 있었는가? 십자가상에 못 박히시는 그 십자가 아래에 이 여인들처럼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는가? 어려움이 당할 때 다 도망쳐버리지는 않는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며 쫓는 것이 아니라 바보 같은 이 여인들처럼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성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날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해서 생각해 보면서 이 여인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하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죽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한 증인이 된 여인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 드리는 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 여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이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